뿅!
안녕 로마 앨리스입니다. 잘 지내고 계신가요? 네, 저는 잘 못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이 주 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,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, 어, 계속된 고민 끝에 어, 저와 같은 분이 단 한 분이라도 계실지도 모르니까 이건 공지를 해드려야겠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어, 업로드하기로 하였습니다. 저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되게 많이 기다리거든요. 그리고 그거 딱 하나 업로드 올라오면은 우와 하면서 되게 즐겁게 보고 약간 저는 그래가지고 혹시나 혹시나 제 영상을 그렇게 기다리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실지 모른다 해가지고 그러면은 올려드리고 공지를 해드리고 내 상황을 또 말씀을 드리는 게 뭔가 유튜버로 시작한 그런 거로서 또 맞겠다 싶어서 네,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저는 제, 제가 이제 유튜버를 시작했지만 제 주업은 지금 수험생이에요. 그래서 공부가 제 주업이어서 어, 이 시험이 지금 세 번째 도전하는 시험이고 어, 일 년에 한 번씩 있다 보니까 지금 삼 년째 이 시험을 도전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일 차 시험이 지금 이십칠 일밖에 안 남은 상황이라서 이제 막판 스퍼트를 막 완전 올리고 있어요. 그래서 편집을 하던 것도 지금 다 멈춘 상태거든요. 마음이 너무 여유가 없다 보니까 편집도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지금은 내가 여기에 조금 더 매진해야겠구나 라는 판단이 서서 네, 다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도 일상 영상이나 이런 거는 계속 찍고 있어서 촬영 영상은 막 쌓이는데 이게 편집이 못 따라가다 보니까 네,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시험이 일 차가 이제 십일월 말에 있고 발표가 한 달 뒤 십이월 말에 나요. 그리고 그 합격 여부에 따라서 일월 중순에 또 이 차 시험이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피가 마르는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아무튼 조금, 어, 여유가 생기고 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면 다시 마음을 정비를 하고, 어, 편집을 재개해서 업로드하고 구독자님들이랑도 건강한 모습으로 소통할 수 있게 될 것 같고, 네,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
제가 뭐 이 주 동안 영상 업로드 안 하는 동안 온 산과 온 자연이 다 알록달록 옷을 입었더라고요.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그런 것들도 잘 못 보여드리고 있어서 지금 좀 그런 게 너무 많이 아쉬워요. 그래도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, 어, 공유하게 될 날을 기다리면서 또 저는 제 자리에서 열심히, 어, 제 주 업무를 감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언젠가 또 뿅 하고 업로드해서 나타날게요, 여러분. 그동안, 어, 또 겨울이 오겠지만 그 겨울도, 어, 잘 따뜻하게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세요. 네, 그러면 저는 열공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 로마. 뿅!